청년주택 공급 정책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자, 행복주택 일 점 오만 호를 공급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매입 임대주택은 일 점 사오만 호를 공급한다고 했고, 전세 임대주택은 영 점 구오만 호를 공급한다.
음.
청년주택을 공급하는 정책의 일원으로. 그렇죠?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복주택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직접 주택을 건설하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제 민간에서 지었기 때문에 잘 보이지, 너무 이제 좋은 아파트로, 그죠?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에 이 행복주택이 들어오는데 청년과 신혼부부 등에 주력을 해서 공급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마이홈에서 신청할 수 있는데 이게 좋은 이유는 주변 시세 대비 팔십 퍼센트 이하로 싸게 예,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임대료를 책정해서 여기에 장기적으로 이제 거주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매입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도심지의 원룸이라든지 오피스텔, 호텔 등을 국가가 매입을 해서 다시 리모델링을 하고 신축을 한 다음에 해당되는 사람들에게 공-, 재공급을 하는 거예요. 음. 자, 이거는 기존 건물을 활용해서 공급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교통 위치가 우수해요. 역세권에 거의 대부분 있고, 그리고 이러한 매입 임대주택에는 테마형 임대주택 서비스가 제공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사례를 한번 보면 이제 서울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청년, 예술, 창업을 주된 이제 서비스로 해서 아츠스테이라는 공간에서 이제 임대주택 이제 마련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신혼부부와 육아를 지원해주는 사업의 일환으로 서울 중랑구의 도란도란 공동 육아방 네, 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초년생과 귀농귀촌, 어, 이런 이제 직원 사업으로 일원으로 이제 아이토피아 경남 함양에서 이제 지원 사업을 하고 있고요. 서울 은평에서는 장애인 자립 지원으로 다다름 하우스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를 한번 검색을 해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어떠한 상황들이 구체적으로 있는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세 임대주택이라고 하는 거는 청년 거주, 만약에 예를 들어서 국가가 이렇게 지어주고 정해준 거 말고 내가 직접 한번 알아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이 거주하고 싶은 지역의 희망주택을 대상으로 국가에서 대신 해당 주택을 전세 계약하고 다시 청년에게 재임대를 해주는 방법이거든요. 음. 한번 우리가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행복주택, 매입 임대주택, 전세 임대주택은 소득 요건이 충족이 되는 분들에게만 혜택이 제공이 됩니다. 여기 보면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 백에서 백삼십 퍼센트 이하는 행복주택, 나머지는 다 백 퍼센트 이하여야 되잖아요. 아까 제가 잠시 보여드렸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을 보니까 백 퍼센트가 되니까 삼 인 이하는 요 금액, 사 인 가구는 요렇게 해서 굉장히 소득 기준이 완화됐어요. 생각보다 많죠.
음.
그렇죠? 그리고 월평균 소득이 팔십 퍼센트는 요 정도, 그리고 백육십 퍼센트까지 제가 이 표를 이제 마련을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밑으로 이하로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단 신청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 이 행복주택 같은 경우에는 좋은 이유가 주변 시세 대비 팔십 퍼센트 이하의 임대료를 어, 측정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새 거잖아, 새 거.
그쵸. 이거 겉으로 보면은 사실 이게 행복주택인지 뭔지 모를 정도로 그냥, 예, 아파트, <laughs> 민간 아파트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네, 그렇게 되는 건데, 그거를 이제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소득 청년, 이제 소득이 있는 청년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 퍼센트, 그리고 무소득 청년이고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육십팔 퍼센트 이하의 임대료를 측정해 주거든요.
<laughs> 멋있어요. 예. 예, 예. 네. 야, 대학생이 꿀, 꿀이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소득도 별로 없는데도 무소득 청년을 위한 정책입니다.
예. 음.
그 거주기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육 년인데 신혼부부가 됐다 그러면 십 년까지 늘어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마이홈에서 한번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매입임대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기존 도심지 원룸이나 오피스텔, 호텔 같은 거 있는 거를 리모델링해서 신축하는 거를 공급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주변 시세 대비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인하하는, 그러니까 이하의 걸로 이제 임대료를 책정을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홈에서 어, 최대 육 년인데 이거는 좀 더 길어요. 신혼부부 이십 년까지. 만약에 신혼부부가 되면 이십 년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매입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테마형 서비스 같은 게 더 제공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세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세 지원금 중에 임대보증금 얼마 되지도 않아요. 어, 사실 몇백만 원 요런 거를 제외한 금액에 대해서 연 일에서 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제 이자 지원금이거든요. 요런 거를 이제 지원을 해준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 육 년까지 신혼부부 이십 년인데 요거는 내가 살고 싶은 곳에 일단은 찾아야 되는 좀 번거로움은 있어요. 그래서 어디서 찾느냐? 보통 엘에이치에서 운영하는 전세 임대 뱅크라든지 부동산 일일사에서 일단 매물을 찾아요.
음.
그래서 전세 임대 주택에 해당되는 이제 상품인지를 보고 이 전세 임대 포털 등에서 찾아가지고 이제 신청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집주인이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이 전세 임대주택은. 그러면 잘 안 해주려는 집주인들도 많겠죠. 그러니까 이제 집주인 인센티브 제도 같은 것도 운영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찾아져가지고 그게 이제 국가에서 이 임대주택이랑 이제 전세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청년에게 재임대해주고 이제 혜택을 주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제 행복주택, 제가 매입임대주택, 전세임대주택에 대한 거는 이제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더 상세한 거는 이제 한번 찾아보셔가지고 해당되시는 분들에 대한 것도 다 이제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러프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요런 게 있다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복주택이나 매입임대주택, 전세임대주택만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요. 예.
예, 이런 분들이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걸로 보고 이제 나중에 내가 내 집 마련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 물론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이걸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